운명을 결정짓는 결단. 삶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쩌다 한 번 하는 특별한 일이 아니라 일관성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하는 일이다. 모든 행동의 근원은 무엇인가? 우리가 인생에서 어떤 사람이 될지, 어떤 길로 갈지 정하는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나 자신의 결단이다. 내가 결정을 내리는 순간 내 운명도 형태를 갖는다. 그렇다. 인생은, 운명은 조건이나 상황이 아니라 나의 결심이 결정한다. 더 나은 삶, 부를 향한 결정. 우리는 자신이 꿈꿔온 모든 것, 아니 그 이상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타고났다. 그 빗장을 푸는 열쇠는 바로 한 번의 결심이다. 일단 빗장이 풀리면 우리에게 기쁨과 슬픔, 부귀와 빈곤, 우정과 고독, 장수 혹은 때이른 죽음이 찾아오는 것을 막지 못한다. 결국 결정은 스스로의 몫이다. 자신의 삶을 바꾸고 더 나은 삶, 부로 이끄는 결정 한 가지를 바로 오늘 내리자. 그리고 지금껏 미뤄온 일을 바로 실행해보자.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사람들을 존경과 열정으로 대하고 연락한 지 오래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보자. 모든 결정에는 그에 따른 결과가 따라온다. 만약 아무것도 결정하지 않는다면 이 역시 그 자체로 하나의 결정이다. 지난날 스스로 어떤 결정을 내렸고 어떤 결정을 하지 못했는지 돌아보자. 그리고 그 결정 중 오늘 내 삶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자. 인생의 일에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인간 정신의 무한한 힘을 입증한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것이다. 누구나 자신의 삶을 다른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원천으로 일궈낼 수 있다. 인생에서 어떤 일을 만나든 감당하고 이겨낼 수 있다는 자각과 용기를 가진다면 말이다. 어떤 일에 대한 반응과 행동은 스스로 조절할 수 있다. 인간관계, 건강, 사회생활에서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이 있다면 그것을 어떻게 바꿀지 지금 결정해보자.
무엇이 중요한지 입력해두기. 새 옷이나 자동차를 샀는데 이 사람 저 사람 같은 것을 지니고 있는 것을 본 적이 있을 것이다. 갑자기 똑같은 것이 생긴 건 아니다. 사실은 처음부터 주위에 많이 있었지만 알아차리지 못했을 뿐이다. 왜 그 정도까지 몰랐을까? 인간의 뇌에는 생존에 필수적인 것을 제외한 모든 정보를 차단하는 일을 담당하는 부분이 있다. 이는 내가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돕는 많은 것들을 인식하지 못하게 만들 수도 있다. 자기 스스로 목표를 분명히 하지 않으면, 즉 무엇이 중요한지 뇌에 입력해두지 않으면 우리의 뇌는 꿈을 실현하는데 도움도 안 되고 이용할 수도 없다. 하지만 일단 목표를 정하면 두뇌의 망상 활성계 RAS가 작동하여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되는 정보와 기회들을 마치 자석처럼 순식간에 끌어들인다. 이 강력한 신경계 스위치를 켬으로써 삶은 말 그대로 완전히 변화될 수 있다. 부와 성공으로 가는 길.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성공하는 모든 사람들은 같은 공식을 사용한다. 무엇을 원하든 당신이 꿈꾸는 것을 이루기 위해 다음 4단계를 활용하라. 궁극의 성공 공식. 1단계. 원하는 것을 분명히 정하기. 정확하게 말하기. 명확함이 힘이다. 2단계. 실행하기. 원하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 3단계. 잘 되고 있는지 검토하기. 잘못된 것에 계속 에너지를 쏟을 필요는 없다. 4단계. 원하는 것을 이룰 때까지 접근 방법을 바꾸기. 유연성과 융통성은 새로운 접근법과 결과를 만들어낼 힘을 준다. 10년 후 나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 존경받는 미국의 코미디언 조지 번스는 설레고 기다려지는 무언가를 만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었다. 그는 자신의 인생 철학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말했다. 아침 일찍 벌떡 일어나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어야 합니다. 침대에서는 어쨌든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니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명확한 방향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는 90세가 넘어서까지 재치 있는 말솜씨로 사랑받았고 TV와 영화에 출연했으며 104세가 되는 2000년 런던 팔라디움 극장 공연을 계획하기도 하였다. 다가올 미래를 만들어내는 것은 얼마나 멋진 일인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1년이라고 기간을 한정했을 때는 실제로 가능한 것보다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면서 정작 10년 동안에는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고 말한다. 과연 그럴까? 지금부터 10년 동안 무엇을 할 것인지 한번 생각해보자. 고통을 내 편으로 만들기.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먼저 방해되는 것들을 찾아내야 한다. 귀찮아서 질질 끌다가 결국 마지못해 하는 일들이 있다. 세금 납부 같은 일 말이다. 그런데 귀찮아서 하지 않다가 나중에 급하게 하려면 더 힘들지 않던가? 막연히 이건 힘들고 저건 아닐 거라고 생각해버리는 잘못된 믿음을 바꾸면 꾸물거리는 습관도 점차 사라질 것이다. 오히려 미루고 실행하지 않는 것이 더 힘들고 괴롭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삶에 적용시켜보자. 첫걸음은 이 힘든 일 좀 안 할 수 없을까? 대신 만약 지금 하지 않으면 나중에 더 힘들겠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효과적으로 사용한다면 고통도 내 편이 될 수 있다. 우리는 누구나 이렇게 선택할 힘을 가지고 있다. 성공의 비결은 고통과 즐거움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혹시 당신의 삶에서 불필요한 고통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가? 힘들어 보이는 일들을 어떻게 하면 초점을 바꾸어 좀 더 배우고 성장하고 남을 돕는 즐거운 기회로 전환시킬 수 있을까? 마음의 초점 옮겨보기. 무언가를 인식하고 경험하는 방법은 무수히 많다. 우리는 원하는 대로 매 순간 어떤 기분이든 느낄 수 있다. 방법은 주파수를 잘 맞추는 것이다. 어떻게 하면 주파수를 맞출 수 있는가? 감정을 원하는 방향으로 바꾸는 비결은 두 가지다. 하나는 마음의 초점을 옮기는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기억 가운데 하나를 떠올려 보자. 지금 어떤 느낌이 드는가? 그 밖에 또 무엇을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지는가? 감정 상태를 즉시 바꾸는 두 번째 방법은 다음 내용에서 알 수 있다.
표정과 자세 바꾸기. 마음의 초점을 바꾸는 것 외에 감정 상태를 바꿀 수 있는 더 빠르고 강력한 방법은 신체나 생리학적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사람들이 기분이 안 좋을 때 그들은 술을 마시거나 담배를 피우고 잠을 자고 마약을 사용한다. 또는 춤, 노래, 운동, 사랑을 나누는 등의 긍정적인 행동도 취한다. 우리가 느끼는 모든 감정은 생리학적 특징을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 실의에 빠진 사람들을 유심히 살펴보면 대부분 어깨를 늘어뜨린 채 고개를 떨구고 있고 호흡이 얕으며 맥빠진 표정을 하고 있다. 반대로 기분 좋은 상태에서는 어깨가 위로 올라가고 고개도 위로 들리며 숨도 힘있다. 우리는 의식적으로 몸의 변화를 제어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자신이 원하는 감정 상태를 이끌어낼 수 있다. 우선 지금 몸을 한번 쭉 펴보자. 감정의 스펙트럼 넓히기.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최고의 방법 가운데 하나는 감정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것이다. 일주일에 평균 몇 가지 감정을 느끼는가? 지금 목록을 만들고 자세히 살펴보자. 만약 12가지가 안 된다면 당신이 특히 좋아하고 꾸준히 느끼고 싶은 감정을 더해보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수천 가지의 감정 가운데 일부만을 경험하며 살아간다. 초점을 조절하고 표정이나 자세를 바꿈으로써 감정의 스펙트럼을 넓힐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자. 느끼고 싶은 긍정적인 감정을 골라 자신의 경험에서 그 감정을 느꼈던 방법을 실행해보자. 움직여보고 몸짓도 취해보고 그 감정이 섞인 목소리로 이야기해보자. 그렇게 했을 때 자기의 감정이 어떻게 변하는지 즐겨보자.